올겨울 가장 먼저 울릴 벨소리는 무대 뒤에서 들려올지도 모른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체감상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는 그 목소리의 주인, 박서진이 일본 최대 규모의 크리스마스 음악 축제 메인 MC로 선다. 게다가 그 자리에서 자신의 겨울 미니 앨범까지 최초 공개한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초대형 무대와 신작의 첫 호흡을 같은 날, 같은 시각에 겹쳐 올리는 이 중첩은 흔치 않다. 뉴스는 짧았지만 여운은 길었다. K-팝과 J-팝, 재즈와 록, 오케스트라 크리스마스 스페셜까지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하는 이 페스티벌의 메인 호스트가 트로트 가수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판이 달라졌다. 장르의 경계가 서서히 흐려지던 흐름은 있었지만 메인 진행과 앨범 론칭을 동시에 책임지는 전례는 그 자신에게도 업계에도 새로운 문장이다. 행사 주최 측의 설명은 단순했다. 그는 관객과 눈을 맞추는 사람입니다. 화려한 멘트를 쏟아내는 MC가 아니라 현장 호흡을 기준으로 잡는 진행자. 무대의 속도가 빨라지면 멘트의 문장을 짧게 다듬고 객석의 숨이 길어지면 브릿지 멘트를 아예 비워두는 방식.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온 강점 정확한 박자감, 정제된 애드리브, 불필요한 과잉을 줄이는 절제는 진행에서도 그대로 통한다. 관객을 지휘하기보다 관객과 합주한다는 설명이 더 정확할 것이다. 이번 축제는 라이브 밴드와 초대형 합창, 그리고 전 장르 협업 무대가 이어지는 복합 포맷이다. 그 사이사이의 공기와 온도를 조율할 사람으로 그가 선택됐다. MC의 언어는 노래의 언어와 닮아야 한다. 그래서 이번 무대의 재미는 이중 구조에 있다. 진행자로서의 문장과 가수로서의 멜로디가 같은 밤에 만난다. 제작진이 흘린 힌트 몇 가지만 모아도 상상이 간다. 큐시트에는 한국어 일본어 이중 멘트가 촘촘히 배치되고 글로벌 아티스트 인터뷰 때는 영어 키워드가 간단히 곁들여진다. 천막을 여는 오프닝 멘트는 무대 전체의 컬러를 규정할 정도로 중요한데 평소 말의 속도를 정확히 아는 그는 과장을 덜고 온기를 더하는 옵션을 택할 가능성이 높다. 지나친 위압감 없이 페스티벌의 스케일을 살리고 관객의 첫 호흡을 지켜내는 균형. 아마 카메라는 그의 손짓보다 눈빛을 더 오래 잡을 것이다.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는 그 표정이 올해 크리스마스의 톤을 정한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미니 앨범. 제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콘셉트는 이미 충분히 읽힌다. 축제성보다 함께 버티어온 한 해를 위한 허락에 가깝다. 단정한 템포의 트로트 라인 위에 겨울 브라스와 스트링이 얇게 겹치고 한국적인 선율, 가야금 혹은 대금의 모티프, 이 작은 악센트로 스쳐 지나간다. 과시하는 고음 대신 길게 끄는 모음, 후렴의 첫 박자를 반박자 밀어 객석이 따라 들어올 여백을 만들어주는 방식. 박서진이 반복해온 표현 습관은 이번에도 유지될 것이다.
요란한 캐럴의 번쩍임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깨를 덮는 담요 같은 따뜻함. 의미는 우회하지 않고 정면으로 간다. 잘 버텼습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이런 메시지가 가장 박서진답다. 음향은 화려하되 혼잡하지 않을 것이다. 저역대를 과하게 채우지 않고 보컬이 지나갈 길을 먼저 확보하는 믹싱. 전통 타악기의 질감이 스네어의 잔향과 부딪히며 특유의 한기와 온기가 동시에 나는 톤, 크리스마스의 상징처럼 소비되는 소리 대신 겨울의 체온을 기억하는 사운드다. 이런 접근은 해외 무대에서 특히 유효하다. 일본 겨울의 도시 공기는 건조하고 큰 홀의 반사음은 날카롭다. 그 환경에서 잘 들리는 보컬은 힘을 더하는 것보다 힘을 덜어주는 방향에서 나온다. 프로덕션은 그걸 알고 있을 것이다. 불필요한 장식은 뺄수록 아름다워진다. 티저의 설계도 흥미롭다. 사운드 티저, lyric card, live preview 순으로 단계별 공개가 이어지되 결정적 하이라이트는 페스티벌 무대에서 선공개될 가능성이 높다. 30초 남짓의 훅을 현장에서 먼저 들려주고 온라인 공개는 공연 종료와 동시에 열리는 식이다. 뮤직비디오의 뉘앙스는 필름 그레인이 살아있는 롱테이크, 엠버 조명이 번지는 실내, 바깥 유리창을 스치는 첫눈의 패턴 정도로 예측해도 크게 빗나가지 않을 듯하다. 과도한 CG 대신 현실의 겨울을 가져다 놓는 연출. 그래야 노랫말이 부담 없이 안착한다. 실무진 사이에선 한정판 피지컬 패키지, 미니 포토북 플러스 겨울 카드가 검토 중이라는 소문도 돌지만 무엇이 됐든 핵심은 동일하다. 소장보다 소통에 가까운 물성. 무대 연출은 겨울의 클리셰를 피하되 관객의 기억을 건드리는 장면을 한두 컷 심어둘 것이다. 오케스트라가 짧은 인트로를 열고 조명이 천장부터 서서히 내리깔리면 객석에서 흰 라이트를 약속한 프로젝트가 맞물린다. 스크린에는 윈터 레터 같은 단어가 잠깐 떠오르고 관객과 주고받는 call and response가 이어지며 첫 소절이 열린다. 박서진은 큰 제스처 대신 시선으로 공간을 점유한다. 멘트로 관객의 온도를 맞춘 뒤 노래로 온도를 유지하는 방식. 말 노래 침묵이 하나의 프레이즈처럼 이어지는 순간 큰 공연장의 소음은 자연스레 집의 크기로 줄어든다. 이 모든 장면의 바탕에는 호스트로서의 책임감이 있다. 페스티벌 MC는 멋진 말만 잘한다고 되는 자리가 아니다. 예상치 못한 지연, 협업 전환, 게스트의 돌발 변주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한다. 박서진의 강점은 여기서도 드러난다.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당황을 드러내지 않고 관객의 불안을 덜어주는 톤으로 시간을 메우는 능력. 그는 빛나는 순간을 부풀리는 대신 흔들리는 순간을 안정시키는 쪽을 더 잘한다.
대형 국제 무대에서 이 재능은 무대의 가치를 지키는 보험과 같다. 크게 보이는 사람보다 오래 버티는 사람을 택한 주최 측의 선택은 그래서 합리적이다. 국제 무대에서의 트로트라는 변수도 흥미롭다. 장르를 국내 정서의 상징처럼 취급하던 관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깨지는 중이다. 감정의 곡선은 언어를 건너간다. 한과 흥이라는 언어도 이제는 더 단순해질 수 있다. 견디다 풀어주다라는 두 동사를 오가는 목소리. 전통의 기교와 현대의 프로덕션이 만나 온도를 낮추거나 높이되 최종적으로는 듣는 사람의 하루를 해석한다. 일본의 겨울을 살아가는 사람, 한국의 겨울을 건너는 사람, 동남아의 따뜻한 겨울을 지나고 있는 사람 각자의 시간에 이 노래가 어디서 닻을 내릴지 그 위치는 다르겠지만 정박의 감각은 놀랍도록 비슷할 것이다. 그 공통점을 믿는 것이 해외 무대의 본질이다. 팬덤의 움직임도 이미 시작됐다. 아시아 각 도시에서 비행 일정을 맞추는 인증, 현지 팬들과의 깃발 프로젝트, 공연 종료 후 동시에 재생 버튼을 누르자는 스트리밍 파티 안내, 라이트 스틱 대신 흰 휴대폰 플래시로 만드는 스노라이트 제안까지. 박서진의 강점이 관객의 자발성을 끌어내는 방식이라는 걸 팬들은 누구보다 잘 안다. 주최 측도 그 에너지를 믿는다. 현장에서의 합창과 온라인의 확산이 같은 날, 같은 밤에 일어날 때 콘텐츠는 뉴스를 넘어 기억이 된다. 이번 겨울, 우리는 그런 순간을 목표로 삼고 있다. 업계의 시선은 조금 더 계산적이다. MC와 신작 론칭을 같은 무대에서 묶는 선택은 리스크가 크다. 어느 하나만 어긋나도 전체의 톤이 흐려진다. 그럼에도 이 시도를 가능하게 하는 건 박서진의 일치다. 무대 위 태도와 무대 밖 태도가 엇갈리지 않는 사람, 과시가 아니라 설득으로 움직이는 사람, 공연이 끝나도 사람들 사이에서 남아있는 사람. 브랜드와 방송사가 가장 높게 보는 지표가 바로 이 일치다. 앨범이 겨울의 소리를 정확히 담아낼수록 진행은 더 안정되고 자연스러워질 것이다. 반대로 진심으로 채워진 진행은 신작의 첫인상을 더 싱그럽게 만든다. 둘 사이에는 상호 증폭이 일어난다. 이번 페스티벌은 그래서 흥행의 숫자보다 방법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남길 것이다. 장르의 벽을 오르는 법, 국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는 법, 연말에 필요한 위로를 과장 없이 건네는 법. 박서진은 이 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는 높은 곳에서 마이크를 들고 내려다보지 않는다. 같은 높이에서, 같은 체온으로, 같은 속도로 말을 건다. 이 방식은 세계 어디에서나 통한다. 한 해의 피로가 가장 짙어지는 12월이라면 더더욱. 무대의 마지막을 상상해보자. 캐럴의 잔향이 잦아들고 조명이 겨울 밤하늘처럼 어둑해질 때 그는 아마 길지 않은 한 문장을 남길 것이다. 박수가 모든 소리를 가린 뒤에도 그 문장은 조용히 남는다. 올해를 함께 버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겨울이 따뜻하길. 그러고 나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고 관객은 각자의 도시로 흩어진다. 하지만 첫 소절과 첫 멘트, 그리고 낯익은 미소는 사진보다 오래 남는다. 뉴스는 여기서 끝나지만 노래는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주에도 계속된다. 스트리밍의 재생 버튼은 이렇게 늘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눌린다. 결국 크리스마스의 정의는 간단하다. 누군가에게 먼저 빛을 건네는 일. 박서진은 그 빛을 무대 위에서 진행과 노래라는 두 개의 빛으로 나눠 들려줄 준비를 끝냈다. 일본의 겨울 공기 속에서 그는 큰 축제를 안정시키는 호스트이자 새 노래의 첫 숨을 들려주는 가수다. 한 사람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훌륭히 해내는 순간 우리는 장르를 넘어 한 가지 사실을 확인한다. 진심은 국경을 모른다. 그래서 이번 겨울 크리스마스의 첫 신호는 낯선 도시의 거대한 홀에서 익숙한 목소리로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그 시작은 한밤의 축제를 넘어 우리의 연말을 더 조용하고 더 따뜻하게 완성할 것이다.